이 체형과 이 체형 같은 스트레이트 타입일까요? 정답은 맞습니다. 그럼 이 체형과 이 체형 같은 스트레이트 타입일까요? 이것도 맞습니다.
드레스 피팅을 하다 보면 스트레이트 체형이라고 해서 모두 똑같진 않아요. 어떤 분은 마른 스트레이트, 어떤 분은 가슴이 크고 허리가 짧은 스트레이트, 또 어떤 분은 러블리한 분위기를 원하시기도 하죠. 그래서 지금부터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케이스별 솔루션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일 번 마른 스트레이트, 딥 브이넥이나 시스라인이 안정적입니다. 왜냐하면 마른 스트레이트들은 상체가 평평해 보이기 쉬워서 파임이 없는 드레스는 밋밋하게 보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시스라인은 몸을 직선적으로 따라가면서 불필요한 곡선을 만들지 않아 체형과 잘 맞습니다. 특히 딥 브이넥은 목선을 열어주면서 윗가슴을 시원하게 보여주어서 답답함을 덜어줍니다. 여기서 많이 헷갈리시는 게 시스와 머메이드인데요. 시스는 위에서 아래까지 곧게 떨어지는 라인이고 머메이드는 무릎 아래에서 확 퍼지는 라인이에요. 마른 스트레이트라면 직선적인 시스가 훨씬 깔끔합니다. 두 번째, 가슴이 크고 허리가 짧은 경우입니다. 스퀘어 넥과 세미 A라인으로 시선을 분산하세요. 이 조합이 좋은 이유는 상체에 시선이 집중되는 걸 막아주기 때문이에요. 스퀘어 넥은 목선을 길게 열어주고 허리선을 제 위치에 두면 허리가 더 짧아 보이지 않습니다. 스커트에 세미 A라인을 선택하면 하체로 자연스럽게 시선이 내려가서 전체 비율이 조화로워집니다. 세 번째, 힙 허벅지가 발달한 경우 세미 머메이드가 가장 안정적입니다. 힙과 허벅지에 시선이 몰릴 때 과한 머메이드는 오히려 단점을 강조해버려요. 반면 세미 머메이드는 곡선을 살짝 따라가 부담을 줄이고 뒷절개선이 길게 떨어지면서 다리 라인을 길어 보이게 합니다. 이렇게 하면 체형을 드러내되 세련된 균형이 만들어집니다. 네 번째, 키가 작고 러블리한 분위기를 원하는 경우. 전체는 심플하게 작은 러블리 포인트만 주세요. 키가 작은 스트레이트가 과한 러블리를 선택하면 체형이 더 작아 보이기 쉽습니다. 그래서 넥라인에 얇은 레이스, 소매 끝에 작은 리본처럼 미세한 디테일만 넣는 게 좋아요. 실루엣은 과하지 않은 A라인을 고르면 작아 보임을 피하면서도 원하는 분위기를 살릴 수 있습니다. 직선, 면, 소재의 질감만 정확히 선택한다면 스트레이트 체형은 오히려 누구보다 고급스럽고 정제된 아름다움을 드러낼 수 있어요.
그리고 러블리 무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포기할 필요 없습니다. 허리선, 어깨선의 배치와 장식의 밀도만 신경 쓰면 오히려 더 세련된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댓글로 여러분의 체형 고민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. 제가 최대한 답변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Marry me Merry. 안녕.